안녕하세요. 스크린 영어 어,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 녹화가 잠깐 중단됐었어요. 이게 그 뭐죠? 음, 단축키가 있어요. 내가 지금 이 오비에스 스튜디오를 사용을 하는데 어, 다른 영상 녹화 편집하는 것들을 써봤는데 어, 녹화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너무 뭔가 자체가 오래 걸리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 곁에 끝에 이렇게 하고는 있어요. 자, 스크린 영어입니다. 어, 나는 제마 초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 온라인 수업을 지금 선택해서 듣고 있어요. 어, 온라인 수업 좋죠? 네, 좋습니다. 내가 다른 발음 수업을 진행하기도 하지만 어, 발음 수업보다 이 온라인 스크린 영어가 훨씬 쉬울 거예요. 맞아요. 음. 발음 수업은 실기 수업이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실기 수업을 어, 영상을 녹화해서 나한테 과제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까다롭죠. 그 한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뭐 또 대단하게 잘하게 되는 영상도 아니고요. 그죠? 그래서 힘든 일이에요. 자, 스크린 영어 시작합시다. 좋습니다. 잘 선택했습니다. 수업 잘 선택했어요. 어, 기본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지킨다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어렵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어렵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고 어렵지 않아야 되고 어렵지 않기를 바랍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학교에 와서 시험 봅니다. 어, 온라인 수업이긴 한데 어, 학교에서 어, 여러분들이 시험은 학교에서 와서 보는 거를 요구하세요. 학사에서. 그러니까 학교에서 요구하면 그렇게 해야죠. 내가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어, 이거 그 My English Lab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 시험도 온라인상으로 볼 수는 있는데 어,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세요. 여러분들 오셔서 시험 보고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중간고사 시간 기간에 어차피 시험 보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학교 와야 돼요. 다른 수업 들으러 학교 오죠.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만 하는 학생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프라인 수업하는 중에, 그러니까 대면 수업하는 중에 그냥 시간표를 좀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하고자 이렇게 이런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다 학교 오죠. 근데 요 짬짬이로 이렇게 온라인 수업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여유를 좀 줄 때가 있죠. 그렇습니다. 네. 스크린 영어입니다. 어, 교양 선택이죠. 어. 다음 화면 가볼까요? Textbook 궁금했죠? North Star 포 Listening and Speaking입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North Star 원 아니면 투를 교양 ESP 교양에서 사용을 해요. 어, 혹시 몰라서 내가 삼, 어, North Star 쓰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교양 ESP 수업에서 교양 필수 과목에서 North Star 쓰리를 쓸까봐 어, 쓰지 않아요. 그래서 포로 넘어왔습니다. 파이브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포까지는 괜찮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교양 선택이잖아요. 교양 선택은 보통 어떤 학생들이 하냐면 어, 학점은 따야 돼. 학점은 부족해서 학점은 더 따고 싶은데 성적이 좀 괜찮은 수업을 학점을 따고 싶다. 그러면은 굳이 영어를 듣는 학생은 누구겠어요? 필수가 아닌데 선택으로. 영어를 좀 한다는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듣겠죠. 그죠? 네, 영어를 좀 한다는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듣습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들의 평균 점수가 여러분들이 듣고 있던 교양 필수보다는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반 평균이 육십오, 칠십이었다고 치면 어, 뭐 이 교양 선택을 듣는 학생들의 평균 점수는 한 팔십 점대, 팔십 점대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평가잖아요. 그러면 모든 학생들이 B 이상을 받는 학생들이 모이면 어떻게 되죠? B를 받으면 C를 받는 게 되는 거죠. 왜냐면 그게 평균이니까. 선, 그 뭐죠? 성적이 상대평가잖아요. 절대평가가 아니라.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B 정도의 grading을 갖고 있는 영어 학생이라면, 영어를 듣는 학생이라면, 어, 내가 그냥 기본만 해도 교양 필수 ESP 수업에서는 한 B 정도 받았던 것 같은데 B 뿔 받았는데 그러면 이제 교양 선택에 오면은 그게 평균 점수예요. 그래서 본인은 아마 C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 이 수업 괜찮아요. 이 수업 어, 진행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거 없을 거예요. 과제는 그냥 온라인으로 하면 되고 그다음에 수업은 온라인으로 들으면 되고 어려울 거 없습니다. 과제 제출하는 것도 쉽, 쉽습니다. 그냥 시간 맞춰서 어, MyEnglishLab에 로그인 해가지고 수업에 관련된 그 내용, 그 다음에 시험지 풀 시험지란다. 어, 문제 풀고 온라인으로 그냥 저장 제출하면 돼요. 그러면 끝나요. 쉬워요. 쉬운데 온라인 이 수업 쉽거든요. 쉬운데 어려운 거는 어, 평균 이상의 점수를 받는 게 어렵습니다. 그거를 알고 이 수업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죠? 어, 삼십 명, 사십 명의 B 플 이상의 학생들이 모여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음, 사십 명의 학생이 B 플을 받는 학생들이 모인다고 합시다. B 이상을 받는 학생들이 모여요.
그러면 나는 원래 B 정도 받는 학생이란 말이에요. B 뿔 B. B 정도 받아요. 그러면 그냥 평소처럼 했어요. 그러니까 막 안 한 것도 아니고 막 열심히 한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평소만큼 했어. 그냥 하는 만큼 했어. 그러면 내 석차가 삼십 등이 나온다고 쳐요. 사십 명 중에서 삼십 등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C 받습니다. C. 성적 C가 나와요. 아니면 더 안 좋으면 D도 나올 수도 있고요. C 마이너스 나오고 C, C 받고 그러겠죠. 근데 분명히 마지막 삼십 등, 사십 등 한 학생도 교양 필수 수업에 들어가면 B 마이너스 B, B 뿔까지도 받는 학생이란 말이에요. 근데 모여 있으니까 B를 받는 학생이 다닥다닥 모여 있으니까 일 점, 영 점 오 점 이런 영 점 오 점까지 아니겠지만 영 점 오 점 이런 게 있나요? 일 점 차이로 몰려 있으면 그냥 쭈르르륵 밀려가지고 내가 일 점이 떨어졌는데 앞에 공동 이십 등이 열 명이 있어요. 공동 이십 등이 열 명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가 이십일 등인데 나는 결과적으로 삼십 등이란 얘기예요. 이해 가십니까? 어, 나 그냥 반에 진짜 평균 했어. 난 반에서 이십일 등 했어. 사십 명 모여있는 데서. 근데 내 앞에 공동, 공동 이십 등이 열 명, 공동 십 등이 열 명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삼십 등, 사십 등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점수상으로는 이십 등, 이십일 등이라고 하더라도 석차순으로는 삼십 등, 사십 등 할 수 있죠. 그러면 본인은 C 받고 D 받는 거예요. 그게 여기 이 수업의 함정입니다. 이걸 지금 이 표시를 부를 게 아니라 이 grading policy를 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하는 대로 내가 그냥 수업 들으면 어, 점수 받겠지? 어, 내가 학점 모아야 되니까 B뿔 이상은 받아야 되는데 나 원래 영어 B뿔 이상 받으니까 이거 영어, 영어 교양 선택 이거 들어야지. 스크린 영어. 야, 이거 나 책 이거 My English Depth 나 이거 해봤는데 그러면 이걸 하면 되겠네? 라고 한다고 일이 해결이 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어, 학점 관리를 좀 하고 싶으면 이 수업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공동 삼, 공동 일 등, 공동 이 등, 공동 삼 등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는 게 이 수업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점수인 학생들이 어, 몰리기 시작하는 거죠. 왜냐면 수준이 너무 다 비슷하니까. 그래서 시- 어, 이 등이 뭐 세 명, 삼 등이 열 명. 그러면 일, 이, 삼 등만 했는데도 벌써 앞에 삼, 사십 명 중에 열 명이 삼 등이에요. 걔는 십 등이야, 사실. 삼 등 했거든? 근데 십 등이나 마찬가지죠.
점수상으로는 삼 등이에요. 근데 십 등 했어요. 근데 그게 A를 주는 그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면 뭐 A를 받겠죠. 근데 그 삼십 퍼센트 밖으로 떨어져 나가요. 공동 몇 등을 했는데. 그러면 공동 이 등까지 삼십 퍼센트를 받고 공동 삼 등부터는 B를 받기 시작하는 어처구니 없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공동 삼 등, 공동 오 등 안에 들었어. 공동, 이게 뭐 공동 일 등 몇 명, 공동 이 등 몇 명, 공동 삼 등 몇 명 해가지고 어, 나는 점수상으로는 오 등인데 내 앞에 스무 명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에 오 등은 A 플러스 A 받아야 되죠. 근데 내 앞에 스무 명이 있다면 나는 오 등이 아니라 이십일 등이죠. 그래요. 그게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주는 그 질문이 될 거예요. 스크린 영어를 선택을 했으면 이 수업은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인 어, 점수는 받아갈 수 있게 여러분들의 최소한의 노력과 시간으로 기본적인 점수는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학점은. 근데 여러분들이 학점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영어를 그나마 좀 괜찮게 받으니까 영어 B플 이상은 받아야 되는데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평소 B플 받는 노력보다는 훨씬 더 많이 해야 어, 기본 여러분들이 받는 점수라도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그게. 근데 그런 걸 설명을 안 해주고 온라인 수업 쉬운 거, 그 다음에 실기 수업은 어려운 거, 어, 필기 수업은 쉬운 거 이렇게 그냥 너무 단순화를 시켜서 그 얘기를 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당황스럽죠. 왜냐면 결과적으로는 그게 아니고 약간 뭔가 속은 듯한 어, 이런 느낌이 드니까 여러분들이 수업을 어, 잘 이해를 못하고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수업을 이해를 하고 시작하는 기간이 오리엔테이션 주 맞습니다. Week one, 우리가 지금 어, 만나고 있는 이 시간이 맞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어떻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할만합니까? 그럴만할까요? 음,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고 어, 내가 나랑 성적이 비슷한 아이들 사십 명과 어, 같이 수업을 듣고 그 사십 명 중에서 내가 어, 십 등 안에는, 십 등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어, 열 명 안에는 들겠어 라는 생각을 한다면 이 수업을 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공동 일 등이 삼, 세 명, 공동 이 등 뭐 네 명, 뭐 공동 삼 등 세 명 이렇게 되면 삼 등을 한다 하더라도 A를 받을지 말을지 간당간당한 상황이 돼요. 이해가 돼요? 음, 그 중요한 부분이죠. 어, 여러분들이 교양 선택을, 선택을 해서 어, 굳이 영어를 듣는다는 이유는 이런 이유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점수 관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겠죠. 그죠? 음, 잘 되길 바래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설명을 해주잖아요. 설명을 해주면 어, 본인이 예상했던 것과 분명히 다른 거지만 여러분들이 예상한다 그래서 그렇게 벌어지라는 법은 없죠. 그죠? 나는 내가 공부 잘해서 장학금 받을 거라고 예상해. 그것과 나는 공부를 잘했지만 내 옆에 있는 애들이 나보다 공부를 더 잘했어. 그럼 내가 장학금을 못 받아. 그런 상황은 당연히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나는 그걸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준이 비슷한 학생들이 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평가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의 생각했던 점수보다 어, 한 단계 더 낮은 grade를 받을 거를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지금 여러분들에게 <laughs> 내가 낮은 점수를 준 것도 아니지만 어, 그렇게 속상해할 건 없어요. 알고 알고 하면 돼요. 하지만 이 수업은 온라인 수업은 쉬워요. 어, 아침에 그 머리 감고 버스 타고 택시 아저씨랑 언덕 올라가네 마네 막 하면서 택시 타고 사람들 많은 전철에 끼어서 오고 이 짓을 안 해도 돼요. 이 수업이 여러분들의 첫 수업이라는 게 있다면 아니면 마지막 수업이라면 어, 그 여러분들 시간표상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시간만큼 여러분들이 음, 조금 더 안정된 공간에서 어, 여유롭게 수업을 들을 수 있겠죠. 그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나는 그냥 평소대로 그냥 내가 하는 수준의 노력과 열정을 갖고 그냥 수업을 듣고 싶어 라면 그냥 학교 온 김에 그냥 다른 수업을 더 들으세요. 이 수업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성적을 여러분들에게 줄 수가 없습니다. 같은 노력을 하는 거에 대비해서, 비례해서. 내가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 설명을 했다고, 충분히 설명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몇 시죠? 어, 시간이 안 가는구나. 시간이 안 가네요. 안 그래요. 자, attendance 이십 퍼센트 그리고 homework예요. 어, 아까 grading policy를 보면 exam이 육십 퍼센트죠. 중간고사 삼십 퍼센트, 기말고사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assignment, quiz, participation 이건 그냥 homework이라는 얘기예요. 과제. 어, 과제 이십 퍼센트예요. 과제는 My English Lab에 들어가서 과제 몇 월부터 몇, 아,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몇 시까지 그 안에 과제를 저장 제출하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로그인 한 다음에 과제가 주어진 게 나오면 그거 과제 풀고 저장 제출 누르면 끝나요.
그 시간 이외에 로그인을 해서 과제를 풀려고 하면 과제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당연히 그렇겠죠. 이게 온라인상으로 그게 도메인이 따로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attendance, 이거가 제일 여러분들에게 어, 유혹적인 부분 중에 하나죠. 온라인 수업이. 이거는 수업을 들으면 출석이 되는 거잖아요. 몇 시에 듣든 간에. 그거 하나는 확실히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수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여러분들이 발톱을 깎고 있든 옆에서 드라마를 보면서 이거를 틀어놓고 있든 핸드폰으로는 이걸 하고 핸드폰으로는 딴 걸 하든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수업에 안 와도 돼요. 이거 한, 본다고. 그거는 엄청난 그 benefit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수업을 듣는 benefit이 될 수 있죠요. 있죠요? <laughs> 있어요. 자꾸 말 혀자분놀이를 하는지. 자, 그럴 수 있습니다. 아주 큰 장점입니다. 아주 아주 큰 장점이에요. 꼭 굳이 교양, 이게 온라인 수업이라서 여러분들이 점수를 받는 게 힘들다는 게 아니라 교양 선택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양 선택이란 수업이, 특히 영어라는 수업이, 영어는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리기 때문에 굳이 내가 어, 다른 걸 할 수 있는데 영어를 선택해서 온다? 내 의지로? 그건 영어를 할 수 아는 학생들이 보통 선택을 합니다. 나 영어 좀 괜찮게 한다. 어, 그 외의 학생들은 절대 쳐다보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근데 그런 학생들이 음, 사십 명이 있다? 그러면 나는 분명히 한 삼십 등 할 겁니다. 평소 B를 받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그거예요. 교양 필수가 아닌 선택의 그 특히 또 영어 수업의 폐해가 어, 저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점수를 받기가 아주 아주 어려운 수업이라는 거고, 그 외에 장점은 많아요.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정말 좋죠. 그냥 차려놓은 밥상에 그냥 숟가락 얹어서 밥을 먹으면 돼요. 내가 차려놓은 수업을 그냥 들으면 됩니다. 흘려듣든 집중해서 듣든 그냥 들으면 끝나요. 심지어 안 들어도 돼요. 플레이 버튼만 눌러놔도 돼요. 그죠? Extra point는 따로 없습니다. 사실 여기다 과제라고 해놓고 했는데 extra point 따로 없어요. 그 대신 과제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과제 너무너무 중요해요. 과제밖에 점수를 매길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면 시험은 중간고사 시험 기간 때 와서 시험 보면 끝이고 삼십 퍼센트, 기말고사도 기말고사 시험 볼 때 와서 보면 끝입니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냥 채점에서 그냥 점수 나오는 대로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뭐 더하기 빼기도 따로 할 것도 없어요. 그죠? 근데 이 과제가 유닛 일 과제를 줬어요. 그러면 나는 발로 풀었어.
선생님이 그 온라인 수업을 듣는 것 탱자탱자 해도 어차피 수업은 확인이 되니까 그런 얘기 했으니까 그래. 그럼 나도 유튜브로 아니면 넷플릭스로 뭘 보면서 과제를 풉니다. My English Lab에 로그인한 다음에 온라인으로 어, 다 찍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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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지금 그 과제 지금 마감 시간 오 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다 찍고 그냥 저장 제출 저장 제출하고 끝내. 그래서 내가 삼십오 퍼센트를 받아요. 뿌듯하겠죠? 어쨌든 제출했으니까. 그래요. 잘했어요. 제출한 거. 근데 유닛 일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받고, 그건 내가 채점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이제 온라인이니까 저 채점이 됩니다. 여러분들 푼 문제에서 몇 프로가 맞았나? 유닛 이에서도 한 오십 퍼센트 맞고, 유닛 삼는 열심히 했어. 그래서 또 백 퍼센트 맞고, 유닛 사 해가지고 전체 한 이백 퍼센트 맞았다고 합시다. 총 이번 학기에 만약에 세, 네 가지 유닛을 배운다고, 네 가지 챕터를 배운다고 하면 일, 이, 삼, 사 챕터를 배웠다고 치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해가지고 사백 퍼센트를 맞아야 어, 과제 점수 이십 퍼센트에 사백 퍼센트는 뭐예요? 한 유닛당 오 퍼센트란 얘기죠. 오, 사, 이십이니까. 그죠? 한 유닛당 오 퍼센트, 백 퍼센트를 맞아야 유닛 일을 백 퍼센트 다 맞으면 어, 과제 점수 총 이십 점에서 오 점을 가져가는데 일, 이, 삼, 사 유닛을 다 합쳐서 사백 점 만점에 이백 점을 받았어요. 그러면 반띵한 거죠. 반타작한 거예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에서 몇 번, 몇 프로를 가져가는 거예요? 여기 과제 이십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십 퍼센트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 방금 나는 반에서 십 등은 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과제 점수 십 퍼센트 가져가는 순간 나는 어떻게 되죠? 어, 사십 등 하는 거예요. 왜죠? 사실 그거 앉아서 풀면 여러분들이 영어 수업 교양 필수를 B뿔 이상 받는 학생들이 모여 있는데 그거 앉아서 풀기 시작하면 문제 푸는 거 있잖아요. My Online, My English 들어가서 푸는 거. 그거 한 번 틀리면은 기회를 안 주는 것도 아니고 세 번까지 풀게 해주는데 그거를 시간을 일주일을 주고 열흘을 줬는데 그걸 풀다가 틀리면 다시 풀 수도 있고, 그죠? 충분히 시간을 줘서 시-, 풀, 문제를 풀게 하는데 한 시간 제한 두고 한 시간 안에 풀어보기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러는데 그거를 마음 먹고 하자고 하면 백 퍼센트를 못 맞겠습니까? 맞죠? 그러면 사십 명 중에 이십 명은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그냥 앉아서 풀거든요. 천천히 앉아서 풀어요. 어, 이거 이상한데? 그럼 다시 풀어. 그래서 어, 모르겠어요. 찍는 사람들은 뭐 오 분이면 끝날 과제지만 삼십 분이 걸리든 이십 분이 걸리든 어쨌든 그 시간 걸려서 풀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그리고 그냥 약간 그냥 개운하게 그냥 그 유닛을 끝내요. 그래서 과제 점수 이십 퍼센트를 모두 가져가는 학생이 반에서, 어, 반에서 사십 명이라면 이십 명이 돼요. 그러면 그게 평균이라는 얘기죠. 과제 점수 이십 점이 평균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어, 대충대충, 아, 대충 해. 이렇게 해가지고 십 점 맞았다. 그러면 평균 밑에 십 점이잖아요. 무슨 상황인지 상황 파악이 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모두가 같은 점수이라는 상황에서는 일 점 하나가 나의 점수 일 등, 이 등 석차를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일 점 하나가 어, 십 등 차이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나는 얘보다 일 점이 낮은데 얘는 A고 나는 C야. 그렇게 되는 상황도 벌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당연히 출석은 이십 퍼센트가 다 맞아야 되고 당연히 과제도 이십 퍼센트 모두 다 가져가야 해요. 그리고 시험에서 판가름이 나야 돼요. 시험 점수에서. 과제 점수를 어, 할까 말까라는 기준으로 본다면 그냥 본인은 그냥 C나 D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도 나는 결과적으로는 합산 점수 보면 팔십 점 받았는데요, 교수님? 라고 하잖아요. 시험 육십 퍼센트 받고 attendance 이십 퍼센트 맞아서 시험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 맞았어. 만점. 내 과제는 하나도 하지 않았어. 아니면은 시험, 어, exam은 오십 퍼센트 받고 과제 십 퍼센트 하고 attendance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팔십 점이야. 교수님 저 팔십 점인데 어떻게 C가 나와요? 어떻게 D가 나와요? 하는데 어, 방금 설명해 줬잖아요. 팔십 명이 반에서 삼십 명이면 그렇게 돼요. 팔십일 점이 내 앞에 스무 명이 있다. 팔십일 점 받는 학생들이. 그럼 나는 이십일 등이에요. 그죠? 이해되십니까? 어, 내가 점수 팔십 점 받아놔야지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일 점이라도 더 많이 맞는 학생들이 내 앞에 서른 명이 있으면 나는 삼십일 등 되는 거예요. 구십구 점을 맞았어도. 백 점이 앞에 내 앞에 서른 명이 있어요. 그럼 난 구십구 점인데 음, 그래도 삼십일 등이에요. 그게 상대평가의 폐해죠. 이해되십니까? 음. 그래서 과제를 대충 한다. 그러면 이제 그냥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기 바래요. 무슨 상황인지. Introduction on YouTube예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거. 어, 그, 아닌데. My English Lab이죠. 이거는 달라요. 음, 이게 다른가? 나중에 좀 보면서 설명을 해야겠군요. 어, 녹화가 십오 초 나왔습니다. 레슨 일을 이제 마치도록 할 거예요. 레슨 이에서 이제 연이어서 이 교재 여기 밑에 살짝 사진 보이죠? 어, 교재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해줄게요. 살짝 봅시다. 이십오 초 되면 레슨 이로 넘어갑시다.